자, 유기농업기능사 24년 2회차 기출문제입니다. 자, 다음 보기를 보고 윤작에 적합한 작물로 질소 흡수량이 높아서 토양 환원에 가장 좋은 거. 그러면 질소 흡수를 하는 거, 대기 중에 있는 질소 고정을 하는 건 누구죠? 콩과죠, 콩과. 그래서 콩과 작물이 있으면 콩과, 근류균이라고 해가지고요. 근류균, 리조비움은 리조비움 이런 균들은 리조비움 이런 애들은 콩과 작물하고 공생을 해서 대기 중에 있는 질소를 고정해요. 질소 고정. 그래서 질소를 고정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다른 작물들이 질소를 적게 줘도 되는 거죠. 그래서 질소 흡수량이 높아서 토양 환원에 좋은 작물은 두과다, 두과. 그리고 윤작에 적합하다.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산을 개간을 해가지고요. 개간지를 만들면 여기서 심을 수 있는 건 콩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pH도 낮아가지고 산성이고 인산 성분도 굉장히 부족되고 양이온 교환 용량 CAC도 굉장히 낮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양분을 많이 집어넣어도 다 용탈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좋은 유익균이 없기 때문에 콩도 첫 해는 잘 되지 않아요. 둘째도 잘 되지 않아요. 한 3년 정도 되면 콩이 제법 농사가 잘 됩니다. 그래서 심을 수 있는 거는 두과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윤작은 뭐죠? 윤작은? 윤작을 알기 위해서는 연작, 기지, 윤작 묶어주라고 그랬죠. 윤작. 그래서 연작은 동일한 포장에 동일한 작물을 연이어 재배하는 거다. 기지는 동일한 포장에 동일한 작물을 연이어 재배했을 때 작물의 수량이 뚜렷하게 나빠지는 거다. 윤작은 동일한 포장에 동일한 작물을 연이어 재배하지 않고 돌려짓기를 하는 것을 윤작이라고 합니다. 자, 답전윤환의 재배와 효과를 두 가지 쓰시오. 답전윤환도 정의도 이미 나왔어요. 답전윤환은 뭐냐? 자, 논과 밭을 교대로 윤환하여, 뭐 윤환 이런 말이 되고요. 교대로 재배한다. 그런데 몇 년? 2년에서 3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논으로 갈 때는 물에 물을 넣고 논을 가고 그 다음에 2, 3년 있다가 밭으로 갑니다. 물을 빼고. 그러면 물에 많이 생겼던 논에 생겼던 병충해나 잡초가 밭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게 병충해 경감, 잡초 경감이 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답전윤환, 윤작 이런 거는 효과는 다 똑같아요. 공통으로 묶어주세요. 돌려짓기를 하거나 이런 돌려짓기 답전윤환을 해주는 이유는 뭐다? 지력 증강 유지죠. 지력이 약하니까 지력 증강 유지가 요게 나와야 됩니다. 지력 증강 유지. 자, 그 다음에 병충해 경감, 잡초 경감. 그 다음에 기지 회피가 되겠죠. 돌려짓기를 하니까. 그 다음에 수량 증대도 나오고 토지 이용도가 증대됩니다. 보통 이제 겨울 작물, 여름 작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토지 이용도가 증대되고 토양 보호가 됩니다. 토양은 맨땅 나지 상태일 때 가장 토양 침식이 많아요. 그래서 잡초든 작물이든 뭐가 많으면 토양 보호가 됩니다. 그래서 효과는 같이 묶어서 봐줘라. 3번 다음 보기를 보고 질소 고정량이 높은 것부터 낮은 순으로 쓰시오.
자, 우리가 여기 보시면 요거는 지금 몇 번 나왔어요. 공중질소에서 유래된 식물체 내 질소 함량은 sweet clover, alfalfa, 콩이에요. 근데 그냥 질소 고정량은 alfalfa, sweet clover, 콩입니다. 요거는 좀 알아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alfalfa가 알파파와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alfalfa, 알파파 이런 말은 같은 말이고, 여기는 질소 고정량이 높은 거니까 alfalfa, sweet clover, 콩으로 가시면 되고, 숫자는 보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거는 숫자는 실질적으로 공산품이 아니다 보니까 농사짓는 환경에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대신에 순서만 봐주세요. 질소 고정량은 alfalfa, sweet clover, 대두, 완두, 땅콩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4번 유기농 인증을 받으면 유기농 인정기간이 몇 년이다? 1년이다. 자, 그러면 유기농 인증을 받기 위해서 땅은 전환기간을 거쳐야 되죠. 전환기간을 거쳐야 됩니다. 이 전환기간은 이제 법이 바뀌었어요. 다 3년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목초지 전환기간은 1년이다. 이것도 알아주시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을 작물을 유기농으로 키운다 그러면 전환기간이 3년이고, 목초지, 그러니까 유기축산물로 가려면 목초지는 1년입니다. 그러면 이제 전환기간을 거친 다음에 유기농 인증을 받았어요. 그럼 유기농 인증을 받으면 이 유기농 인증기간은 매해 얘를 갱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정기간은 1년입니다. 그리고 자, 또 중요한 거, 유효기간이 끝나는 날로부터 2개월, 그러니까 60일이죠. 60일 이전에 갱신 신청을 해야 돼요. 그러면 유기식품, 유기가공식품, 그다음 무농약, 뭐 이런 것도 다 인정기간은 다 뭐다? 1년입니다. 다 똑같아요, 이거. 5번 다음 보기를 보고 타감작용을 이용한 잡초 방제 효과가 큰 것을 세 가지 쓰시오. 자, 타감작용, allelopathy, 상호대립 억제작용이죠. 요거는 자신이 내뿜는 성분으로 다른 상대방을 잘 못 자라게 하고 영향을 주는 걸 타감작용이라고 합니다. 뭘 뿜어서? 타감 성분을 내뿜어서. 그러면 잡초 방제 효과가 좋은 거는 뭐냐면 메밀, 완두, 헤어리베치 이런 거예요. 메밀, 완두, 헤어리베치. 콩과 작물들은 타감작용이, 콩과 작물들은 타감작용이 굉장히 강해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 감자, 고추는 타감물질이 없나? 있어요. 그런데 잡초 방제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타감작용 정의 하나 챙겨주시고, 타감작용 높은 식물, 보리, 호밀, 밀, 요건 다 뭐예요? 외떡이죠. 그 다음에 콩과, alfalfa, hairy vetch, 완두, 그 다음에 해바라기까지 요거 봐주세요. 자, 그러면 성분은 안 봐도 되는데 얘네들이 상대방을 못 자라게 한다 그랬죠. 자, 메밀 여기 있었죠. 메밀술 줄기 속에 붉은 색소인 안토시아닌 성분이 잡초 발화를 억제합니다. 그래서 뭐 바랭이, 개비름, 피 같은 거 이런 거 발생을 억제하고요. 보리, 호밀, 밀, 외떡이죠. 얘네들이 뭐 파라쿠마린산에서 이걸 성분을 암기 안 해도 돼. 그냥 피, 바랭이, 잡초 등을 발화를 억제합니다. 그 다음에 커피, 감자, 마늘. 그러니까 커피 카페인산, 감자 솔라닌, 마늘의 알리신 이런 성분들 자체가 뭐예요? 페놀성 항균 물질을 분비해서 얘가 타감 성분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토마토, 고추, 가지, 상추, 배추 이런 애들도 페놀성 타감 물질을 분비합니다. 사탕수수 요거에서 소골리온 이걸로 잡초가 방제되는 걸 보고 여기서 이제 타감 성분이라는 걸 잡아냈고 타감작용이라는 걸 찾아냈습니다. 국화과도 국화꽃이 많이 핀 데 보면 생육이 억제되죠. 국화과. 그리고 보시면 우리가 개망초가 많이 핀 데 꽃이 피면 주변에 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6번 다음 유기물 중에서 전체 부식의 20에서 30%를 차지하고 무기성분과 매우 강하게 결합되어 있어서 수산화 나트륨 NaOH 용액으로 추출되지 않고 남아있는 화합물을 보기에서 고르시오. 요게 21년 1회차 만점 방정 문제로 나왔었어요. 그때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인데 이제 나왔으니까 아셔야 돼요. 그때 대부분 다 리그닌을 답하셨어요. 왜? 아는 게 리그닌밖에 없어서. 진짜 그랬어요. 그런데 수산화 나트륨에 추출되지 않고 남아있는 거는 누구냐면 휴민이에요. 휴민. 자, 리그닌 한번 봅시다. 리그닌은 우리가 나무 같은 거 굉장히 오래된 나무, 한 10년, 100년 이상이 된 나무가 죽었어요. 그럼 처음에 껍질은 얘가 없어지겠죠. 몇 년 지나면. 그런데 나머지는 썩지 않고 남아있는 거, 이게 다 리그닌이에요. 그래서 알칼리에 약해서 쉽게 녹습니다. 얘는 고분자 물질로 목재 건량이 20, 30%를 차지하고 생물학적 분해가 매우 어렵고 느린 속도로 일어난다. 그러니까 얘는 리그닌은 분해 저항성이 가장 크다. 분해 저항성이 크다. 요걸 또 잡아주세요. Humic acid, 요거는 부식산입니다. 고분자 물질로 알칼리에 녹거나 산에는 녹지 않아요. Fulvic acid, 풀브산이라 해가지고 얘는 산에도 녹고 알칼리도 녹습니다. 풀브산은 어디서 많이 나오냐면 우리나라가 침엽수가 많죠. 침엽수. 뭐 산 하나 전체가 다 소나무예요. 소나무. 이런 데는 풀브산이라고 하는 이런 산성 물질이 나와요. 얘네들이. 이 침엽수에서 자체적으로 나옵니다. 휴민은 부식해. 요거는 알칼리에 녹지 않고 남아있고요. 탄소 기반 거대 분자 물질로 점토와 복합체를 형성하는 부식성 물질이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부식성이, 여기서 부식이란 말이 나와요. 부식은 우리가 유기물 같은 경우는 분해되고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걸 부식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부식성 비부식성. 요걸 조심하셔야 되는데, 부식성은 분해 저항성, 분해 저항성 혹은 난분해성, 분해가 안 되는 걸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철 같은 걸 공기 중에 접촉을 시키면 붉게 되면서 산화가 되는 걸 부식이라 하죠. 그 개념하고 틀려요, 이거는. 자, 분해 저항성, 난분해성, 무정형. 이런 말이 그만 나와야 돼요. 부식성에는 분해 저항성, 난분해성, 무정형이다. 모양이 없어요. 자, 비부식성은 분해가 잘 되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거까지 잡아주세요. 7번 촉감에 의한 간이 토성 판별에 대한 내용이다. 옳은 것은 동그라미, 틀린 것은 X로 표시하세요. 자, 사토는 뭉쳐지지 않으면 그대로 부서진다. 모래니까 당연히 뭉쳐지지 않겠죠. 아, 자, 여기 보시면 사토, 여기 있죠. 사토, 사양토, 양토, 식양토, 식토 순서대로. 자, 양토는 뭉쳐져요, 안 뭉쳐져요? 뭉쳐지겠죠. 그리고 2.5cm 이상의 띠를 만들 수 있다. 요게 조금 어려웠는데, 양토 같은 경우는 2.5cm 이상 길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띠를 갖다가 만들 때 2.5cm 이상 길어지지 않는데 얘는 2.5cm 이상 만든다 그랬죠. 그러니까 얘는 잘못됐어요. 식양토 같은 경우는 5cm 이상의 띠를 만들 수 있으면 다소 까칠까칠한 느낌이 있다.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식양토가 만지면 고운 느낌이 나요. 그리고 뭉쳐지죠. 그런데 엄지손가락이나 검지손가락 사이에서 문지르면 다소 까칠한 느낌이 있습니다. 띠를 만들 때 5cm까지 늘어나고요. 식토는 완전 부드럽죠. 그래서 이건 당연히 뭉쳐지고 완전 매끄럽고 띠는 5cm 이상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것도 둘 다 맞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8번 생물적 방제법 중에서 기생성 천적에 해당되는 것을 두 개 고르시죠. 자, 천적. 자, 천적. 자, 눈센서 천적은 농약이다 아니다. 그러면 대부분 농약이 아니라 그래요. 자, 페로몬은 농약이다 아니다. 농약이 아니라고요. 아니에요. 자, 농약에는 우리가 합성농약이 있고요. 합성농약, 유기합성농약을 얘기하죠. 그 다음에 생물농약이 있어요. 생물농약. 생물농약. 그러면 생물농약에는 미생물, 천적, 그 다음에 뭐 페로몬 이런 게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천적과 페로몬은 농약이다 아니다? 농약이다. 자, 그러면 천적은 뭐냐? 식물에 내가 키울 작물에 해를 주는 이 곤충을 갖다가 없애주는 게 천적입니다. 천적은 포식성과 그 다음에 기생성이 있어요. 기생성. 기생성은 벌, 파리가 다 기생성이고, 포식성에는 무당벌레, 애꽃노린재, 꽃등에, 그 다음에 진디옥파리, 뭐 이리영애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생성은 벌, 파리가 다 들어가는데 포식성이 진디옥 파리, 얘는 예외라 그랬죠. 예외. 얘는 파리인데 얘는 포식성이에요. 자, 그래서 기생성은 곤충의 몸속에 기생을 하기도 하고 곤충 표면에 붙어서 얘를 갖다가 체액을 빨아먹으면서 기생을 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기생성은 그러면 기생벌, 기생파리가 있고, 그러면 기생벌에 누가 있다? 고치벌, 맵시벌, 꼬마벌, 뭐 알벌, 콜레마니 진디벌, 굴파리 존벌, 굴파리 고치벌, 온실가리 존벌 이런 애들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생성과 포식성 같이 보셔야 되는데, 기생성 침파리, 고치벌, 맵시벌, 꼬마벌, 알벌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애들은 대부분 나비목 해충에 기생을 합니다. 포식성에는 무당벌레, 풀잠자리, 꽃등에 요거 진딧물 잡아먹고, 그러면 각각의 해충의 천적도 아셔야 되죠. 무당벌레, 풀잠자리, 꽃등에, 진디옥파리는 진딧물을 포식한다. 콜레마니 진디벌은 진딧물에 기생을 한다. 굴파리 존벌, 잎굴파리 고치벌이 잎굴파리에 기생을 한다. 칠레 이리영애, 뭐 캘리포니쿠스 응애, 꼬마 남창이 무당벌레 이런 거 몰라도 돼요. 그냥 칠레 이리영애, 무당벌레 이런 애들이 응애를 잡아먹는다. 온실가루 존벌이 온실가루에 기생을 합니다. 뭐 무당벌레가 온실가루에 잡아먹습니다. 오리 이리영애가 총채벌레 잡아먹고요. 애꽃노린재가 총채벌레 잡아먹습니다. 알벌, 곤충 병원성 선충이 얘가 기생을 합니다. 곤충 병원성 선충도 기생을 해요. 작은 뿌리파리, 요거까지는 몰라도 되는데 뭐 말성애 이런 게 작은 뿌리파리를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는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병충해 관리를 위하여 사용이 가능한 물질. 자, 우리가 제 교재에 보면 토양 개량과 작물 생육, 병충해 방제, 유기배합 사료. 여기에 확실히 구분을 해야 된다 그랬어요. 토양 개량과 작물 생육에만 들어가냐, 병충해만 들어가냐, 유기배합 사료 들어가냐, 아니면 두 군데 들어가냐, 세 군데 들어가냐, 무조건 잡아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식품 첨가물, 가공보조제, 그죠? 그리고 또 어떤 거 있었어요? 식품 첨가물, 가공보조제, 그 다음에 가축, 자, 가축, 환경, 이 세 군데에서 거의 50% 문제가 나와요. 50%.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무조건 달달다. 그래서 처음도 2표고요. 마지막 시험 당일날 보셔야 되는 것도 여기예요. 그래서 식품 첨가물 쪽이 만점 방정 문제가 나오니까 이쪽을 보셔라. 그래서 이 문제는 무조건 나와요. 여기 한 문제, 여기 한 문제, 여기 한 문제 이런 식으로도 나옵니다. 근데 병충해 관리를 위해 사용이 가능한 물질을 모두 고르시오. 난황. 자, 난황유. 난황유 만들면 우리가 뭐 흰가루병 이런 데 만들어지죠. 난황이 달걀 노른자. 그래서 난황유를 만드니까 얘는 병충해 방지됩니다. 염화나트륨은 자, 요거는 토양개량과 작물 생육에 쓰이죠. 구아노. 얘는 똥섬이에요. 똥섬.
자, 똥섬. 자, 우리가 망망대해 바다에 섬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새들이, 바닷새들이 이 똥섬에서 몇천 년, 몇만 년 동안 있으면 똥이 계속 쌓이죠. 이게 구아노예요. 그리고 이게는 칠레 초석이라고도 불리는데, 칠레 초석이 이게 구아노, 박쥐똥도 되고 바닷새 똥도 돼요. 이런 칠레 초석이 칠레 지방에 있는 건데 이것 때문에 전쟁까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구아노는 똥섬이니까 이거는 토양개량과 작물 생육이 되겠죠. 클로렐라 추출액 같은 경우 유기농업에서 많이 써요. 병충해 방제 씁니다. 지렁이 자체가 얘가 죽으면 얘가 토양개량과 작물 생육에 쓰이겠죠. 키토산은 요게 키토산 목초액 같은 경우는 목초액은 요거는 토양개량과 작물 생육에도 쓰이고 병충해 방제도 쓰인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키토산 목초액. 대신에 목초 추출물은 유기배합사료에 들어갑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목초 추출물은 유기배합사료. 키토산 목초액은 요거는 토양개량과 작물 생육, 병충해 방제 둘 다 씁니다. 키토산이 개껍질에서 나오는 거죠. 이런 키토산이 우리가 이제 딱정벌레목 같은 경우는 키틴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키틴질. 그 다음에 나비목 유충 같은 거 알 종류도 키틴질로 이루어졌어요. 이런 키틴질을 갖다가 키토산을 갖다가 살포를 해버리면 이게 녹아나요. 그래서 병충해 방제 쓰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여기 표는 달달달 해주셔야 돼요. 다음 보기를 보고 토양 유기물 함량 검사 절차를 순서대로 나왔어요. 보기가 있어요. 보기. 그래서 요것도 이제 한 3번 정도 나왔습니다. 풍근한 시료를 도가니에 담아서 105도씨로 건조한다. 토양 시료를 도가니에 담아 무게를 측정한다. 시료가 담긴 도가니를 550에서 600도씨 전기로에 넣어서 완전히 태운다. 도가니에 넣어주는 이유는 550, 600도씨 전기로에 넣기 때문에. 그래서 철제 용기 이런 거 안 됩니다. 철제 용기 이런 거에는 녹아나겠죠. 도가니는 우리가 흙으로 구운 거예요. 도자기 같은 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가니를 데시케이터에 식힌 다음 무게를 측정한다. 유기물 함량을 구한다. 그럼 유기물 함량 구하는 공식도 하셔야 되고 공식을 알아야 문제를 풀겠죠. 이것도 나왔습니다. 유기물 함량 구하는 공식은 준비된 토양 무게분의 준비된 토양 무게 마이너스 유기물을 태운 후 토양의 무게 곱하기 100. 항상 공식은 중요해요. 공식까지. 그래서 요것도 순서대로 몇 번 나왔어요. 이것도 한 3번 나왔습니다. 3번 지금까지. 21년에서 24년까지 3번 정도 이상 나왔으니까 꼭 봐주셔야 되겠죠.